캐릭터?
아니요, 그게 아니고요.
예.
사실 제가 실제로 보면은 마르진 않았지만 뚱뚱하진 않아요.
날씬하세요.
네, 근데 저는 항상 브라운관에 나오면 기본적으로 5kg에서 7kg 이상이 쪄 보이거든요.
왜 그럴까요?
그거는 어떻게 좀 나올 때 유난히 좀 그렇게 나오더라고요, 항상.
지금도 그렇게 나가고 계세요.
네, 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제가 근데 솔비 씨가 항상 리플이 달리는 게 살이 쪘다고 나오는 거예요. 근데 왠지 그냥 이렇게 봤을 때는 안 쪘을 것 같은데 왠지 저랑 비슷한 걸 것 같은 거예요.
맞아. 그쵸.
장면을 많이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.
지우 씨가 잘 모르시는 게 있는데 그 솔비 씨 되게 쪄 보이는 사진 있었죠?
네.
그건 쪘을 때.
그러면은 좀 얼굴적으로 약간 뭐 두 분이 닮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인상적으로.
인상적으로 그렇나요?
예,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
그게 아니라 저희가 살짝 좀 고양이상이에요.
얼굴이
저는 예전에 솔직히 말해서 있죠.
고양이상이 따로 있나요? 예.
솔비 씨는 뭐 고양이상은 무슨 얼굴이 또 있는데요?
저희 그러니까 고양이상 같은 경우에는 여러 연예인분들이 계세요. 여자 연예인분들이.
예.
뭐 예를 들어 대표적인 예 고소영 씨 있잖아요.
고소영 씨 아니에요? 고소영 씨.
되게 되게 세 보이고 막 좀
이승연 씨.
본인이 고소영과라는 거예요?
얘기 좀 들으세요, 은지원 씨.
얘기
야, 은지원 씨 방송 최초로 혼났는데요?
네.
네.
네. 아니 고소영 씨는 되게 예쁘시잖아요. 근데 저는 세 보이는 데가 말까지 세니까 안티를 긁어 모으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이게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이제 저도 언제까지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. 나이를 먹고 있는데. 그래서 튜닝을 했잖아요. 제가 살짝. 튜닝을 해서 제가 개상으로 바뀌었어요.
안 그래 남자. 야, 미치겠다. 야, 아니, 야 갑자기 고양이가 어떻게 개로 바뀌어?
아니 어떻게 튜닝을
고양이에서 개로 바뀌었대.
그러니까.
강아지, 그러니까 제 얼굴이 살짝 이렇게 예전보다는 좀 싸나운 면이 좀 없어지고 살짝 근데 원래 강아지상들이 남자들이 더 좋아해요.
네.
그래서 일단 그 고양이상에서 개상으로 바뀌어가지고 악플이 좀 줄었어요?
아니 악플보다 좀 더 인기가 좀 더 많아졌어요.
그러니까 우리 그 고민하고 있는 우리 그 김지우 씨에게 무슨 조언을 해주고 싶습니까?
한번 개상으로 한번.
아, 나 이거 개상 미치겠다.
아니, 바꾸시면 훨씬 더 좀 만족하실 수도 있어요.
그렇죠, 예.
그게 아니라
그러니까 두 분의 고민은 고민도 아닌 게요. 뭐 튜닝을 해서 고양이상이 개상으로 바뀔 수 어떤 여지가 있잖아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실물로 보면 되게 이쁘거든요.
예, 아니 화면도 예쁘세요.
네, 되게 이쁘거든요.
야, 니들 뭐 하는 애들이야?
근데 야 진짜 야 니네들 뭐 하는 애들이니?
아니 근데 솔비 씨가 보실 때는 우리 김효진 씨는 어떤 상인지 얼굴이.
네. 김효진 씨요?
예, 예.
완벽한 개상이죠.
야, 완벽한. 야, 심지어 완벽한.
귀여우시잖아요.
아, 그만큼 좀 푸근해 보이고 좀 귀엽고.
네. 정말 귀여우시잖아요.
예.
고양이상과 개상이 있다 그러잖아요.
네.
근데 저는 사람들이 공룡상이라고 그래요.
솔비 씨.
네.
강호동 무슨 상입니까?
강호동이요?
예.
강호동 그냥 돼지상이죠.
고민 좀 하세요. 예. 본인은 무슨 상인지 솔직하게 아세요?
저요?
본인은 고양이상 개상 아니에요.
설마 그거 나오나요?
밉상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?
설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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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말 안 하셨죠? 아직 말 안 하셨죠?
절대로 안 그럴 거야.
절대로 안 그럴 거야.
밉상, 밉상, 절대 강호동은 그런 사람이 아니야.
국민 MC가 그런 말 할 수가 있겠습니까?
그렇죠.
끝까지 들어보죠.
예.
기대할게요.
있을 거야, 뭐 있을 거야.
무슨 상이에요?
빵 터져야 될 텐데.
빕상, 진상, 화상, 궁상 빼고.
뭐 안 되면 개근상이라도 하세요. 뭐 안 되면 개근상이라도 하세요.
야, 이거 살리기래. 야,
좋아, 좋아. 아. 야. 인정 씨 활짝 웃으시네요. 예.
제 머리에는 한 개가 밥상 정도 수준이었는데, 야, 그거를 개그상으로 살리네요.
맞습니다. 예, 맞습니다.
감사합니다. 대단합니다. 다시 이렇게 해서 우리 은영 씨가 부활하고 있습니다.
예.
우리.